감동맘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오늘 요 이쁜 개구진 화분에 이렇게 오로라라는 다육 아가를 심어봤어요. 어떤가요 여러분? 끝부분에 물이 살짝살짝 들어가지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 <laughs> 네. 자, 저희 감동다육화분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곳이고요. 아, 조금 전에 큰일 날 뻔했어요. 제 콧구멍 속으로 아, 팔인지 목인지 모르겠는데 날파리인지 뭔가 들어갈 뻔 했거든요. 다행히 빼냈습니다. <laughs> 네, 우리 여러분들도 늘 조심하세요. <laughs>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공일공 팔구공팔 이오공삼 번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촬영하고 있을 때나 또 선주문이 있을 때는 답변이 늦어질 수 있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슝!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일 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옆에 아까 소개했던 이쁜 아가 옆에 <laughs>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을 준비를 해놨어요. 일 번 얘네들 너무 개구지고 귀엽지 않나요? 네, 모자부터 또 그리고 표정이랑 손짓 이런 또 소품까지 헤어밴드 다 다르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보고 마음에 드는 아이 주문 주면 되고요. 일 번은 개당 가격 이만 사천 원인데 지금 할인 들어갔어요. 네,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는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십일 점 팔 센티미터인데 십이 센티미터 할게요. 그리고 세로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보실게요. 네, 일 번 화분이었고요. 이 번입니다. 꽥꽥 꽥꽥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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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소풍 가자. 네, <laughs> 이 번 이렇게 오리 세트가 나왔습니다. 네, 새로운 신상 아이들인데요. 어, 냉큼 데리고 왔어요. 왜냐, 여기 선생님께서도 요 아이들이 아주 인기가 좋다고 <laughs> 해가지고요 데리고 온 아이들이고, 엄마 오리 있고 여기 보면은 애기 오리가 있어요. 애기 오리라고 해서 많이 작아가지고 뭐 한 폭이 식물 정도가 안 될 정도, 그 정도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요렇게 세트로 가요. 엄마 애기 이렇게 세트로 가서 세트 금액 놀라지 마세요. 이만 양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자, 가로로 한번 쟀더니 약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렇게 재니까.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재봐야겠어요. 요쪽으로. 자, 철자 잽니다. 꼬리까지, 여기서부터 꼬리까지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그냥 여기 또 애기 오리랑 엄마 오리를 같이 놓고 그냥 한번 찍어 볼게요. 딱 붙여가지고 <laughs> 차례대로 딱 줄 섰습니다. 아이고, 아주 예의 바르네요. 그쵸? 네. <laughs> 요런 아이들 요렇게 그냥 봤을 때 약 이십사 센티미터 끝에서 끝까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보면 됩니다. 애기 오리는 조금 여기가 좀 작아요. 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는 어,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꼬리까지. 네, 요렇게 볼게요. 네, 표정 한번 보세요. 머리가. 네, <laughs> 스카프 들고 있으니까 더 귀여워요. 그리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는 토분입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다육이가 숨을 잘 쉬겠죠. 네, 다음은 삼 번입니다. 삼 번 아이 개당 가격 만 팔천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어, 입이 아주 매력적으로 생긴 요 아이. 입술에 빨간색 립스틱을 바르면 더욱더 입술이 도톰하니 매력적으로 보일 아이네요. 네. <laughs> 재밌는 요 아이 개당 가격 만 팔천 원에 데리고 가세요. 가로 센치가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세로 센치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다음은 삼 번에 이렇게 남자아이도 있어요. 남자아이 요 아이도 금액은 만 팔천 원이고요. 요 아이들 요렇게 세트로 놓고 보기에 참 괜찮죠. 세트 원하면 삼 번에 네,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요렇게 갈게요. 일단 개당 가격은 네, 만 팔천 원입니다. 자, 다음은 사 번 가야 되겠네요. 사 번 나와라. 여기 있습니다. 사 번. 사 번은 남자아이가 꽃을 들고 있는데 요렇게 앉아 있어요. 와, 정말 따로 일부러 인형을 올려놓지 않고 요대로 흙 넣고 네, 그냥 꽃 심기만 하면은 어떨까요, 여러분? 끝나겠네요. 붙어있네요. <laughs> 그죠? 요렇게. 자, 여기 보이는 요런 매력을 가진 밝은 색의 화분이에요. 자, 요 아이 개당 가격, 요 아이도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와, 사이즈가 큰데 정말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이. 자, 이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저기 인형이 있어가지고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세로로 쟀을 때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오 번이고요. 아, 요 아이도 아주 독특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바로 데리고 왔어요. 얘가 어, 저는 꽃 있는 것보다 토 아이가 좋긴 한데 어, 좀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게 좋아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요 아이 개당 가격 만 이천 원에 데리고 가세요. 아주 독특한 형태, 요런 형태로 돼 있는 아이들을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선생님께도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이쁜 아이들 요런 형태로 만들어 주세요 하고 있답니다. 네, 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자, 반대쪽으로 쟀더니 자, 뒤에서 한번 재볼게요. 한 십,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세로 센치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 요 아이는 와, 토분인데, 어, 토 아이들인데 아이들이 이렇게 두 명이 딱 붙어 있어요. 두 명이. 네, 여기 육 번 아래쪽에는 이렇게 꽃이 있고요. 여기 위에 아이들이 이렇게 두 명이 있어요. 머리에 이렇게 핀 달고 있고, 얘네들 사이즈가 꽤 커요. 개당 가격 이만 사천 원인 아이인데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 센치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와, 다음은 칠 번 가야 되겠네요. 칠 번입니다. 네, 칠 번이고요. 자, 요 아이예요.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 요 아이도 금액은 네, 이만 사천 원인 아이예요. 자, 요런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쟀더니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세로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사이즈 큰 걸 좀 찾는다면 토분치고 요 아이들이 좀 크니까 요 아이들로 주문을 주세요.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아이 개당 가격 만 칠천 원인 아이죠. 가로가 구 센티미터, 세로가 십일 센티미터인 아이고요. 요렇게 네, <laughs> 나비를 바라보면서 똘망똘망한 눈과 속눈썹이 참 매력적인 아이네요. 다음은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또 요 새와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요렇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는 걸까요? 네, 구 번 요 아이도 금액은 만 칠천 원 갈게요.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 정말 선생님께 다시 말씀드렸던 그 아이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얘네들 다시 데리고 왔어요. 십 번이고요. 일단 개당 가격, 개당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세트로 같이 하면 사만 원이 되겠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한 개 하는 것보다는 얘네들은 두 개 하는 게 정말 더 이쁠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 생각도 마찬가지인가요? <laughs> 네, 요 가로 여기 이렇게 쟀더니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안쪽에, 요 안쪽 요 길이만 쟀을 때 한 십 점 오 나오죠. 그쵸? 그리고 세로 센치 쟀을 때 여기 남자의 머리까지 십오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여자아이도 마찬가지. 얘네들은 입구가 조금 더 넓네요. 얘, 아, 십 점, 얘네도 십 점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할 수 있고, 자, 요렇게 봤을 때는 네, 칠 센티미터, 세로 센티미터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네, 다음입니다. 와, 십일 번 화분이에요. 아, 이제 사랑스러운 <laughs> 네, 다육이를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 시기가 온 것 같아서 너무나 좋아요. 너무 더울 때는 다육이들도 많이 지쳐서 힘들어하는데 요렇게 날씨가 좋다 보니까 이쁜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봤답니다. 네, 십일 번이고요. 자, 요 아이들 이렇게 생겼어요. 방금 전에 소개했던 요 아이인데 개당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자, 색상은 여기 보이는 은은한 색감을 가진 요런 아이도 있고요. 어, 아니면 조금 요런 색 계열, 그리고 요런 색감도 있기 때문에, 어, 색감으로 주문을 주셔도 되겠어요. 자, 십일 번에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티미터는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위쪽에 조금 이렇게 넉넉해요. 양이 넉넉해서 요렇게 조금 밥이 많은 아이를 심어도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네. 자, 십일 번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개당 가격 만 원에 드리는 아이네요. 이렇게 큐빅이 군데군데 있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는 괜찮은데 금액, 아, 사이즈도 괜찮고 금액도 괜찮은 그런 아이 중에 한 명, 아, 한 개입니다. 자, 가로 센치 재니까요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다음은 세로 센치 재니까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색깔로 주문을 주세요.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얘네들, 와, 얘네들도 할인 들어갔어요. 얘네 원래 개당 가격이 이만 원래 얼마였죠? 이만 오천 원 하는 아이래요. 그러나 여러분 이만 원에 드린다고 해요. 요렇게 저렴할 때 득템의 기회 얻어 가셔야 되겠죠. 앞에 이 나무인가요? 나무를 형상했나요? 요런 네, 그림을 갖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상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느낌의, 어떤 아이의 느낌이 드나요? 어떤, 예, 말씀해 보시고요. 네. <laughs> 십삼 번 얘네들 금액 저렴하니깐요. 요럴 때 이용 한번 해보시고 가세요. 네, 요 아이들 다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십이 센티미터, 세로 센치 잽니다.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십이 사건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이 뭐지? <laughs> 십이, 십이. 네. 네, 삼, 십삼 번이었고요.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자, 십사 번 얘네들 개당 가격. 네, 얘네들도 이만 원이네요. 얘네들도 정상가가 네, 정상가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원래 금액대는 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얘는. <laughs> 그런데 어쨌든 네, 몇천 원 할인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셨다고 합니다. 방향은 이쪽 앞에 보이는 여기가 포인트인데 이쪽으로 놔도 되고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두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재볼게요. 십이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어, 십이 센티미터 네, 정도 나오네요. 네, 요렇게 볼게요. 사각으로 됐는데 요런 아이도 바른, 그러니까 딱 정사각이 아니고 약간 둥근 사각의 느낌의 아이들이에요. 네, 다음 갑니다. 여기 화분이 어우, 아주 많아졌어요. 네, 십오 번 요 구성대로 간다고 합니다. 요 구성요. 요렇게 아이들 많죠. 너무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얘네들 오만 원에 가고요. 택배비 사천 원, 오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요렇게 되어 있은 요 아이, 요 아이들 아주 반응이 좋았어요. 네, 요 아이 인기 좋은 아이들 요렇게 두 개가 또 들어가 있네요. 네, 요렇게 두 개가 갈 거고요. 자, 얘네 아주 특이해요. 바른 원형은 아닌데 살짝 타원형 느낌이 납니다. 요런 아이도 가고, 요 아이, 요 아이 뒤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배꼽 화분 있죠? 요 화분. 네, 다음은 요런 아이들. 뒤쪽에 큰 화분 하나, 둘, 세 개가 다 갑니다. 그럼 총 몇 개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열두 개가 요렇게 함께 가는 가격 오만 사천 원에 드릴게요. 자, 가로 센치 외경 길이로 재볼게요. 끝에서 끝까지 십육 점 오 나오고요. 내경 길이는 십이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 팔. 자, 오 점 오 나옵니다. 구 나옵니다. 자, 십일. 요런 아이 십일 점 오. 뒤쪽에 요런 아이도 세로로 되게 좀 긴 편이에요. 십 센티미터. 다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세로 센치는 요 정도. 네, 요 정도. 요렇게, 네, 요 정도 볼게요. 자, 뒤쪽에 있는 요 아이는 자, 세로 센치 재봐 드려야 되겠죠. 자, 쨌더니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네, 요렇게 볼게요. 다음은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여기서부터 요 구성대로 간다고요. 십육 번 구성. 자, 금액이 얼마냐고요? 얘네들도 오만 원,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 오만 사천 원에 데리고 가세요. 자, 십육 번이고요. 자, 요 아이들 두 개예요. 얘들.
자, 이렇게 구 센티미터. 아주 넓은 요 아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아주 큰 창 심어도 되겠어요. 자, 요런 아이는 십사, 요 아이 십 점 오, 요 조그만 아이들 오 점 오. 아까 처음에 쟀던 아이. 요 구성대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개가 갑니다. 네. <laughs> 다음, 네, 얘네들. 우와, 이쁜 꽃이 폈죠. 네, 에어니움 속, 속, 네, 이라는 요 아이인데, 전에 이 아이 소개를 한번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 이름이 아주 특이해가지고요. 에어니움 속, 얘네들. <laughs> 네, 얘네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이쁜, 네, 수제 공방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여러분, 어떤가요? 어디가 진짜 꽃이게요? 알아맞혀 보세요. 띵동댕동. 네, <laughs> 이렇게 또 꽃 한번 감상해 주시고요. 네, 옆에 보니까 이렇게 생긴 애도 있어요. 연꽃에다가 연꽃 화분이에요. 그래서 위에 이렇게 심은 애인데 아주 찬찬한 꽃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아, 얘 꽃 이름을 모르겠네. 이름이 없네요. 네, 아쉽게도. 네, <laughs> 모르니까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같이 한번 잡아볼까요? 우와, 정말 푸짐하죠? 푸짐하고 예쁘고 어디가 꽃인지 못 알아볼 정도로 이쁜 아이들이에요. 자, 얘네부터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네, 요런 아이들 바른 형태는 하나도 없어요. 그죠? 수제분이기 때문에 요런 형태를 데리고 있는 요 아이 가로 센치 쟀더니 십육 센티미터, 어, 세로 센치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팔 번입니다. 얘네 내경으로 잴게요. 내경 쟀을 때 십육 점 오, 외경으로 쟀을 때 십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자, 세로 센치 높은 쪽, 높은 쪽 재니까는 십팔 센티미터, 낮은 쪽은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요 아이는 와, 석류예요. 네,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네, 얘도 인기 좋았어요. 이번에 포도가 나갔었잖아요. 포도 나가면서 이 석류 아이도 와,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더니 바로 픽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이 아이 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일단 십육 점 오. 자, 비슷비슷합니다. 네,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 네, 얘네들도 십칠 점 오. 다음은 이십일 번입니다. 아, 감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감 따러 가세. 아, 감 따고 싶네요. <laughs> 감 따서 감 먹고 싶어요. 요즘 다, 단감이 이제 조금씩 나올 때가 됐는데 감나무도 있어요. 감. <laughs> 네. 다음은 이십이 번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개당 가격 만 오천 원에 드리는 아이들입니다. 가로 센치 쟀더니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자, 요런 아이들 세로 센치도 한번 재봐야겠죠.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한상 있습니다. 이렇게 한가득 있는데 요 아이들 다 개당 만 오천 원씩 하니깐요. 마음에 드는 번호로 주문을 주세요. 자, 이십, 이십이 번 요 아이 센치 한 번만 재보고 넘어갈게요. 요런 아이들 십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센치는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십이 번, 다음은 이십삼 번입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 네, 다음은 이십사 번이고요. 이십오 번입니다.
네, 이십육 번요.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팔 번. 다음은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자, 여기까지 봤고요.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얘네들도 만 오천 원인 아이들이죠. 자, 이렇게 손으로 다 주물주물 만든 주물럭분이에요. 아주 이렇게 이쁜, 네, 아이들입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세로 센치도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 얘네들은 어, 꽃이 하나로 이렇게 포인트로 돼 있어요. 네, <laughs> 얘네도 앙증맞은데 좀 작은 사이즈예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네, 팔 센티미터 나와요. 그러나 금액은 다 똑같아요. 만 오천 원. 다음은 삼십이 번입니다. 네, 붉은색, 네, 색감의 요 아이고요. 네, 칠 센티미터, 네, 세로는 구 센티미터. 다음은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은 여기 요렇게 생긴 아이. 얘네들도 금액은 만 오천 원 아이예요. 다음은 삼십사 번입니다. 자, 얘네들도 한번 센치 재볼게요. 자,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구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자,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 요 아이는 가로가 칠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 센치 쟀더니 네, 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자, 들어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겼어요. 손잡이도 달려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은 삼십오 번까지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쁜 아이들 한상 가득 차려서 우리 <laughs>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감동맘은 여기서 물러갈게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도 잊지 말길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